안녕하세요. 살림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은 섬유유연제를 왜 사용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대부분 좋은 향 때문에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섬유유연제가 우리에게 주는 좋은 점과 좋은 점보다 더 강력한 나쁜 점이 어떤 건지 알아보고 나쁜 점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섬유유연제의 성분. 섬유유연제의 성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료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구연산이란. 구연산은 많이 알고 계시는데 자료를 핵심만 줄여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 구연산 활용법. 살림에 도움이 많아 없어서는 안 되는 구연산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섬유유연제 만드는 법. 세탁조를 오염시키지 않는 구연산을 이용해서 섬유유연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섬유유연제의 주성분은 계면활성제입니다. 물에 친한 화학성분과 기름에 친한 화학성분이 한 분자 내에 동시에 존재하는 물질을 계면활성제라고 합니다. 섬유유연제의 기능은 계면활성제의 기름 성분이 주요 기능입니다. 섬유유연제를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친유성 성분들이 물과 섞이지가 않고 분리가 되어서 세탁기 배관에 붙어있게 됩니다. 친유성 성분은 곰팡이에 영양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친유성 성분이 세탁기에 오랫동안 쌓이게 되면 물과 섞이지 않고 곰팡이가 생겨서 우리 피부에 알레르기를 일으켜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나기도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세탁조 대신에 저희 집 세면대 물마개를 한번 청소해 볼게요. 폼 클렌징이나 딥클렌징, 그 밖에 바디워시, 세수비누에도 오일이 첨가되어 있어서 이렇게 물에 녹지 않고 쌓여 있습니다. 이 세면대는 깨끗이 청소할 수 있지만 세탁조는 그렇지가 못합니다. 처음에는 이 까맣게 나오는 게 뭘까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폼 클렌징, 딥클렌징, 미용비누에서 나오는 친유성 성분과 오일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세탁조에는 이보다 엄청 많은 양이 있을 겁니다. 세면대 배관 벽에도 많이 붙어 있어서 솔로 닦아줘야 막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오염된 세면대 배수구를 보니까 세탁조가 어떤 상황인지 짐작이 가지 않나요?
세탁 후에도 쉰내가 나고 악취가 난다면 세탁조에 쌓여있는 곰팡이 때문입니다. 세탁을 해도 냄새가 나니까 섬유유연제를 더 많이 넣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세탁조는 오염의 악순환이 될 뿐입니다. 가장 확실한 해결 방법은 세탁조 청소 대행업체에 맡겨서 청소를 해주는 겁니다. 세탁조 안쪽은 집에서 청소를 할 수 있지만 바깥쪽이나 배관 청소는 어려운 일입니다. 세탁조 청소를 한 뒤에는 일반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시면 다시 악순환이 되니까 인체에 해도 없고 천연성분인 구연산을 이용해서 섬유유연제를 만들어 사용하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연산은 시중에 이렇게 소량으로 작은 것도 있고 온라인 쇼핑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대용량이 있습니다. 구연산은 노벨 의학상을 몇 번이나 받을 정도로 우리에게 이로움을 많이 줍니다. 냄새가 없고 흰색보다는 투명한, 설탕보다는 입자가 조금 큰 형태입니다. 강한 산성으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죽이는 소독 효과가 있습니다. 구연산은 매실, 키위, 귤, 레몬, 자몽 등 여러가지 과일에 들어있는 신맛 성분입니다. 구연산은 비싼 감귤류나 과일에서 추출한 구연산이 아니고 저렴한 당분으로 검은 곰팡이를 배양하는 방식으로 제조한 것이라고 합니다. 거의 모든 음료수에는 신맛을 내기 위해서 구연산이 들어있습니다. 새콤한 맛을 내는 이런 과자 종류나 식재료의 첨가물이 구연산이라고 표기되어진 것을 보신 적이 아마 많이 있으실 겁니다. 구연산의 최대 생산국은 현재 중국이라고 합니다. 구연산은 주방이나 청소용으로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활용법이 많이 있습니다. 화장실 물때나 더러움 제거할 때 구연산수를 분무기에 넣어 뿌린 후 문질러주면 힘을 많이 안 줘서 문지르기만 해도 쉽게 오염물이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끓는 물에 구연산 반 티스푼을 넣고 수저를 1분 정도 있다가 바로 건져주면 반짝반짝 윤이 나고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죽여 소독이 됩니다. 수저만 소독하지 말고 행주와 수세미를 잠깐 넣었다가 건져서 소독을 해줍니다. 구연산을 너무 많이 넣으면 소독 후에 끈적거려서 헹굼을 해줘야 하니까 조금만 넣어야 합니다. 소독 후 물기가 잘 마르도록 겹치지 않게 해줍니다.
가스레인지에 찌든 기름때를 닦을 때도 구연산수를 뿌려서 닦으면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쉽게 닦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부드러운 수세미로 닦고 난 뒤에 물 행주로 두 번 닦아 끈적임을 없게 해줍니다. 많이 사용하는 수전에도 기름때나 오염이 많아서 구연산수를 뿌려서 닦아주면 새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수전이 됩니다. 구연산을 진하게 해서 따뜻한 물에 녹여서 이렇게 분무기에 넣어 놓으면 편리하고 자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구연산을 사용하기 전에는 힘들게 타일벽을 박박 수세미로 닦아서 힘들었는데 이젠 힘들이지 않고 쉽게 할 수가 있어서 편합니다. 그릇 소독할 시간이 없으시다면 설거지 후에 구연산수를 뿌리고 1분 정도 있다가 헹궈주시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죽여서 소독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구연산수를 뿌려 사용할 때 끈적임을 없애야 하기 때문에 헹궈줘야 합니다. 야채를 씻고 구연산수를 뿌려서 물에 담갔다가 30초 뒤에 헹궈주면 소독 효과가 있습니다. 껍질을 깎아 먹는 과일도 구연산수를 뿌리고 헹궈준 다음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구연산 활용법은 간략하게 기름때, 물때, 얼룩 제거, 소독 효과, 섬유 유연 효과 이 5가지만 기억하신다면 활용하는 범위는 굉장히 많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좋은 향이 나는 명품이라고 해도 어울리는 섬유유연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탁기에 물의 양이 많으니까 구연산수는 조금 진하다 싶을 정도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저는 1.4리터 병을 기준으로 밥수저로 10스푼을 넣었습니다. 농도가 진하면 조금 적게 넣고 약하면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 가정마다 세탁기의 물의 수위 조절을 똑같이 하지는 않으므로 만들어 몇 번 사용하시다 보면 요령이 생기실 겁니다. 뜨거운 물을 넣으면 빨리 녹일 수가 있으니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구연산을 잘 저어서 녹여준 다음에 용기에 넣어줍니다. 향이 조금 나기를 원하신다면 천연 아로마 오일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아로마 오일은 주로 마사지할 때 많이 사용하고 화장품 원료로 많이 쓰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원액이라서 소량만 넣어야 해서 10방울 정도 넣어주었습니다. 뚜껑을 꼭 닫은 후에 흔들어서 잘 섞어주면 됩니다.
향을 싫어하신다면 구연산수만 사용하셔도 섬유유연 효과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구연산수를 섬유유연제로 사용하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죽이는 소독 효과와 섬유유연 효과가 있고 세탁조를 오염시키지도 않습니다. 명품이 꼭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하고 비싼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 꼭 필요하고 이로움을 주는 게 명품이라고 생각해서 명품 섬유유연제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저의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더 유용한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